그러면서 이상민 감독의 가슴을 답답하게 만들고 있고요. 어, 반면 박병우 선수의 이 마지막 석점, 삼 쿼터 막판의 석점의 점수를 결국은 두 자릿수로 점수차를 벌려놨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컸습니다, 이게.
이제 두 팀의 사 쿼터 출발합니다. 바운드 패스 키스 클랜턴 공을 놓쳤다 잡습니다.
저런 것도 조금 높이 줘야 되는데 말이죠.
클랜턴
좋아요. 아,
패스 선택 이동준 올라갑니다. 이동준 득점 불발. 좁은 공간에서 클랜턴 공을 잡아냅니다. 공격 리바운드 서울 삼성. 키스 클랜턴 김주성 앞에 두고 패스 선택 이동준에게.
좋아요. 네.
이동준이 두 점. 오늘 십이 득점 이동준.
오늘 뭐 잘해주죠, 이동준 선수.
오늘 지금 두 자릿수 득점하고 있는 선수가 아, 벌써 세 명이에요.
자, 아, 저런 걸 말이죠. 누군가 잡아줘야 되는데.
예.
에,
박병우 다시 올라갑니다.
좋아요.
빠져나와요. tip-in 성공 김주성.
에.
다시 열 점 차. 박재현, 이동준. 바운드 패스 걸렸습니다. 이정석 몸을 날립니다. 키스 클랜턴 공 놓치네요.
아, 이거.
그러나 수비 숫자가 많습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건 말이죠.
속공으로는 가지 못합니다.
흐르는 볼은 동부 쪽으로도 갑니다.
예.
예.
아하, 턴오버로 지금 점수가 벌어졌었던 삼성인데 다시 또 턴오버를 기록하고 맙니다. 동부 윤호영 사이먼 two hand
아, 열렸어요. 아, 자, 이제는 맨투맨을 좀 바꿔야 될 겁니다.
윤호영의 선물이었습니다.
이제 완전히 동부가 지역방어에 이제 적응이 됐어요.
예. 점수차가 벌어지면서 어떻게 보면 동부 선수들의 에, 심리적인 안정이 왔기 때문일까요?
그럴 수도 있죠.
예.
반면 또, 또 턴오버가 계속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
아, 또 하나의 턴오버입니다. 윤호영 이 시즌이 뺏어냅니다. 반칙 선언되지 않았고요. 키스 클랜턴 두 명 선수에게 갇혔습니다. 이동준 점프슛 에어 볼이네요.
지금은 급했어요.
예.
그리고 급할 게 하나도 없었는데 말이죠.
아, 이동준 선수는 지금 자신의 팔을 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칠십일 대 오십구입니다. 사 쿼터 이 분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윤호영 뒤쪽 안재욱, 박병호, 김주성 베이스라인 쪽 외곽으로 안재욱 높게 윤호영 backdoor cut in 바운드 패스로 김주성, 박병호 속여놓고 던집니다. 불발. 리바운드 다툼 이동준이 승리합니다.
속공 나가야죠.
속공 기회예요. 빠른 패스 이시준 올려놓습니다.
다시 대줘야죠. 아, 아, 성공했네요.
득점 이시준.
네.
아, 지금 박재현 선수의 패스가 이시준 선수의 입맛에는 맞지 않았습니다만 득점은 성공을 해줍니다.
아, 그렇죠. 근데 이게 뭐 해결을 해줬어요. 그래도 이제 재주는 방법도 있었는데 말이죠.
예, 그렇죠. 칠십일 대 육십일, 점수 열 점 차. 이 분 삼십 초 남은 상황에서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 원주동부입니다. 오늘 경기 게임 트랙 함께 하시죠. 오늘 경기 최하위의 서울 삼성이 이 위 싸움에 갈길 바쁜 원주동부와 상대했습니다. 오늘 경기 김준일과 이동준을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린 이상민 감독의 초반 작전은 통했습니다. 오늘 경기 이동준 선수가 팀 내 가장 많은 십이 득점, 그중 절반 이상을 일 쿼터에 퍼부었습니다. 이동준이 오늘 전반에만 팔 득점, 김준일 선수와 함께 십오 득점이라는 맹활약, 두 선수가 공존할 수 있다는 기회를 보여주는 오늘 정규 시즌의 마지막 경기였습니다. 김준일 선수도 전반에만 칠 득점을 올려주면서 루키다운 활약을 보여줬고, 오늘 경기에서 이동준과 김준일이 경기 초반 김영만 감독의 속내를 까맣게 타들어가게 만들었습니다. 잘 풀리지 않던 원주동부의 농구는 외곽포가 터지기 시작하면서 바야흐로 웃게 됐습니다. 안재욱 선수, 윤호영 선수 그리고 김종범, 두경민을 포함해서 오늘 경기 오십 퍼센트가 넘는 석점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던 원주동부가 결국은 앞서나가기 시작했고, 삼성의 턴오버를 빌미로 삼아서 다시 리드를 되찾아갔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잘 나가던 삼성의 발목을 잡은 것은 바로 시즌 내내 괴롭혔었던 턴오버였습니다. 그리고 원주동부의 기세를 살린 것은 시즌 내내 괴롭혔었던 석점이었습니다. 시즌 내내 괴롭히던 두 가지 불안 요소가 오늘 두 팀에게는 다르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칠십일 대 육십일, 열 점의 점수차, 칠 분 삼십사 초 남았습니다. 타구장 소식입니다. 에스케이가 앞서 나가고 있고 엘지도 역전을 했네요. 육십 대 오십오. 에스케이가 다섯 점의 리드, 사 쿼터 엘지도 다시 리드를 되찾아갔습니다. 만약 오리온스가 이렇게 지고 엘지가 승리하게 되면 사 위 자리는 엘지가 차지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어, 재밌네요. 오늘 뭐 어느 구장 경기력도 전부 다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기 좋으네요.
예. 예. 이게 저희도 계속해서 타구장 소식을 <laughs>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윤호영에게 뒤쪽 안재욱, 사이먼. 사이먼 패스 선택, 김종범이 던집니다. 석점!
아,
김종범! 아, 지금의 이 석점은 크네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앞선에 수비하는 친구 김종범 선수 오늘 야투가 좋다고 마, 좋으니까 신경을 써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터졌어요.
예. 네. 오늘 김종범 선수의 야투 성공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그중에 석점 네 방이 끼어 있어요.
오늘 열일곱 점 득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가로채기 안재욱!
아, 또 턴오버가 나왔어요.
가로채기 안재욱, 삼성의 턴오버입니다.
아쉽네요. 꼭 뭐 따라갈만 하면 턴오버가 나오고 턴오버가 이제 발목을 잡고 있어요.
그렇죠. 예.
반면 또 원주 동부는 그냥 고질, 고질이든 삼 점씩 이렇게 들어가네요.
음. 다음 패스.
아,
One hand 덩크. 데이비드 사이먼 이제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기세를 잡았네요. 원주동부 선수들.
그렇죠.
열다섯 점 차입니다. 키스 클랜턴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나갑니다. 그대로 흘러나가면서 공격권 원주동부입니다.
자, 문, 문제는 이제 삼성 선수들이 일 대 일로 뭘 할, 만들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네.
아, 참 사 쿼터 이 후반에 경기 잘 풀어나갔었던 삼성이었는데 역시나 턴오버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지역방어를 계속 쓰지 않습니까? 이제는 맨투맨을 바꿔도 될 텐데 말이죠.
예. 김종범 올려놓습니다.
아,
이것마저 들어가네요. 오늘 경기의 히어로는 김종범입니다.
그분이 오셨어요.
예.
아, 뭐 오늘 뭐 오늘 금년 시즌의 최고 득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습니다. 김종범 십구 득점을 올렸습니다. 이정석 팝니다. 뒤쪽 길게 박지현에게 반칙입니다. 윤호영의 파울.
자, 삼성 선수 바꿔주죠.
예. 작전 시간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 삼성. 칠십팔 대 육십일의 스코어, 점수는 열일곱 점 차. 김영만 감독이 이제는 좀 승리에 대한 확신을 <laughs> 가질 수 있을까요?
조금 여유가 있죠.
예.
이게, 이게 한 일, 이 분 사이에 턴오버로 쉬운 득점을 주고 상대한테 삼 점 맞고 이런 바람에 이제 스코어차가 벌어졌단 말이죠.
어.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윤호영 선수 사이먼에게 내주면서 one hand 덩크. 이게 어떻게 보면 동부 선수들이 이겼다라는 확신을 심어줄 수 있었던 덩크슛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저런 거 하나가 이제 상대 기를 죽여버리는 거죠.
예.
네.
이게 덩크슛이라는 것의 상징적인 의미가 아닐까 싶고요. 에, 참 오늘 경기도 막판에 이 뒷심 부족이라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게 된 삼성입니다.
You help.
이야기를 들어보죠.
Trap, trap. David Simon.
사이먼 다 올라와.
X four. Let's start with the pressure.
볼 주고 가는 거 다 trap해, trap. 어? 너도 쳐주지 마.
Press, press.
주고 trap해. 어.
Come on.
그리고 이 대 하잖아. 이- 여기도 이 대 하잖아. 다 trap해.
Pick and roll, trap it.
이거 깊게 해주고.
Top, long hedge, wing, trap it.
동준이가 주동이 맡으면서 해주고 같이. 야, 동호야, 같이 help해줘. Trap이야, trap. 다 몰려줘.
We're on the red. Red only goes for man.
사이먼만 ready야.
Only Simon.
사이먼.
일단은 two-man game 시도는 트랩 디펜스에 대한 지시를 또 했고요. 올라가서부터 수비하다, 수비하라라는 이야기를 해준 이상민 감독이었습니다.
근데 방법은 그겁니다. 지금 오 분 이십육 초가 남았는데 지금 열일곱 점 차라면 뭐 수비 변화를 가져갈 수뿐이 없는 거고 뭐 앞 선수도 올라가서 수비할 수뿐이 없는 입장이란 말이죠.
네. 네. 그렇죠. 아, 참. <laughs> 상민 오빠 이슬이 왔어요. 첫 이상민 감독의 감독으로서의 시즌, 선수 때와 다르게 정말 쉽지가 않은 시즌입니다. 삼성의 역대 이 최소 승리 확정이 된 올 시즌이 되겠고요. 박재현 돌아 나왔습니다. 뒤쪽 가르시아 먼 거리에서 던지네요.
아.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가르시아의 득점.
자, 올라가야죠.
삼성도 김종범 선수가 그래줬듯이 이 점수차를 역전 좀 따라 붙으려면 정말 말 그대로 미쳐주는 선수가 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예, 누군가 이게 항상 빅게임에서는 예측했던 선수들이 득점이 안 나오는 경우가 왕왕 있는데 전혀 예측하지 않은 선수 득점이 나와야 됩니다.
예,
오늘 그 김종범 선수처럼.
그렇습니다. 김주성 득점 불발, 리바운드 가르시아입니다. 삼성이 과연 홈에서 어떤 경기, 어떤 경기력으로 마지막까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을지. 이호연 치고 들어갑니다. 뒤쪽 가르시아 덩크 실패. 그러나 박재현이 살려냅니다. 득점 박재현.
좋아요. 예. 지금 더 적성을 보여야 됩니다. 공격이고 수비에서 삼성에서는.
예, 점수는 열석 점 차.
뭐 오늘 마지막 게임 아니겠어요?
그렇죠. 내일이 정말 없습니다.
예.
예, 삼성은 오늘이 이번 시즌 십사 십오 시즌의 마지막 농구하는 날입니다.
그렇죠. 대신 잘 나가줬죠?
정면에 윤호영, 김종범에게 박재현이 빠르게 따라붙었습니다.
아,
Fadeaway 이것마저 들어갑니다.
오늘 뭐, 오늘 뭐, 그분이 오셨다니까요.
지금 동료 선수들도 웃고 있어요.
저런 득점을 해주는 선수가 아닌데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이제 플레이오프 같은 데 가서 저렇게 미치는 선수 하나씩 나와야지 그 팀에 이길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거죠.
예. 아, 오늘 정말 김종범 선수는 말 그대로 크레이지 모드입니다.
예.
지금 백 퍼센트의 필드골 성공률이고요.
그런데 이제 가슴은요, 얼마나 펑펑펑 뛰는지 숨은 차 죽겠죠.
예.
근데도 뭐 지금 득점이 되니까 힘든지 모를 겁니다, 아마.
예. 참 신나서 뛴다라는 표현이 정확할 것 같아요.
<laughs> 그럼요. 저렇게 이제 득점이 되면 힘이 들어도 기분이 좋은 힘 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박재현, 김종범의 수비 반칙입니다. 팀 반칙 세 개째 원주동부. 지금 김종범 선수도 연속해서 굉장히 많이 뛰고 있는데 김영만 감독이 김종범 선수의 <laughs> 컨디션을 알고 있기 때문일까요?
아, 그거는, 예, 근데 기회를 계속 주는 거죠.
계속 코트에서 뛰게 해줍니다.
오늘 컨디션이 제일 좋으니까.
예. 오늘 경기 이십일 득점 김종범입니다.
뭐 사실 오늘 점수차를 벌린 거는 사실 김종범 선수란 말이죠.
삼성에서 또 하나의 턴오버가 추가됩니다.
참, 턴오버 참 죽겠네요.
예. 이번에도 공격권은 원주동부.
이게 턴오버를 해도 이제 어떤 공격적인 턴오버를 하다가 턴오버 나는 건 괜찮은데 저렇게 이게 맥없이 턴오버가 나오는 건 참 힘든 거란 말이죠.
네. 그렇죠. 이게 two-man game 림 아래쪽에서 득점과 직전에 연결되는 상황에서 나오는 턴오버들이 아니에요. 아, 지금은 수비가 완전히 열렸습니다.
그러니까 문제죠. 예. 패스가 좋았어요. 뭐 이제 뭐 김종범 선수 어시스트까지 하고 있네요.
예. 팔십이 대 육십오가 됐습니다. 올려놓습니다. 득점. 팔십이 대 육십칠 이호연의 득점. 이제 사 쿼터 남은 시간 이 분 오십 초입니다. 올 시즌 한 경기 합계 최다 어시스트가 나오고 있는 두 팀이고요. 그만큼 오늘 경기에 대해서는 팀 동료들과 유기적으로 두 팀 모두 만들어가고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
득점 마흔여덟 개면은 <laughs> 그러니까 쉬운 득점을 많이 가져갔다는 얘기란 말이죠.
아하, 다시 backdoor 커팅 윤호연 득점 올립니다. 예, 서울 삼성에서 이 분 삼십칠 초를 남겨두고 자신들의 마지막 작전 시간을 요청했습니다. 점수 열일곱 점 차입니다.
너무 벌어졌죠?
예. 아, 지금 안재욱 선수도 굉장히 좋은 패스였어요.
그러니까 저런 게 이제 리딩 가드란 말이죠.
예.
지금 안재욱 선수하고 이호연 선수하고 조금 비교를 해보면은 이호연 선수는 자기 공격으로 가져가고 안재욱 선수는 누군가한테 어시스트를 하고 거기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네. 아하.
예? 근데 이제
또 그 부분에는 팀 동료들의 움직임도 물론 중요하겠고요.
물론 같이 있어야 되겠죠. 근데 이호연 선수 앞으로 어 이제 케이비엘에서 더 잘하려면 그런 농구를 조금씩 눈이 떠줘야 된다는 얘기죠.
네. 예. 아, 타구장 <laughs> 오리온스 한 점 차까지 따라왔고요.
아, 참.
엘지와 케이씨씨도 슛 한 방이면 동점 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아, 마지막까지 모르겠습니다. 팔십사 대 육십칠 원주동부와 서울삼성의 경기는 에, 지금 점수차가 두 자릿수 점차로 나고 있는데 여전히 오리무중의 두 팀입니다. 이게 사 위 싸움이 더 치열해졌는데요, 이제.
아, 그렇죠.
예.
뭐,
아하, 정말 박빙의 승부가 펼쳐지고 있는 십사 십오 시즌의 정규 시즌입니다. 이상민 감독, 오늘 경기 그리고 이번 시즌의 마지막 작전 시간이었습니다.
뭐 사실 에스케이 오리온스 경기하고 무관하게 동부가 이기면 동부가 그냥 이 위가 수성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이제 이 분 삼십칠 초. 삼성 팬들이 이곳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농구를 즐기실 마지막 시간입니다. 삼성에서는 송창무 선수가 투입이 됐고요.
김동우, 박재현에게 내줍니다. 원주동부 선수들은 상대 진영부터 붙으면서 내려왔습니다. 박재현, 송창무가 밀고 들어갑니다. 미스매치 상황, 송창무에게 높게 올려줍니다. 송창무 빼줘요. 찰스 가르시아 반칙.
파울이 나왔죠.
팀 반칙 네 개째입니다. 자유투 두 개. 오늘 가르시아 선수가 자유투가 안 좋네요.
근데 오늘 삼성 선수가 전체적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게 이제 승부처에서 그런 걸 따박따박 넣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오늘 지금 가르시아 선수가 쏘는 건 좀 시간이 좀 늦었지만 말이죠.
아, 지금 네 개를 던지고 나서야 드디어 첫 자유투를 성공하는 가르시아. 구 득점입니다. 아, 원주동부에서 김종범 선수를 빼주면서 쉬게 해줍니다. 그리고 허웅 선수가 투입이 됐습니다. 오늘 정말 김종범 선수가 승리 일 등 공신이 아니었나 싶어요.
아, 그렇죠. 뭐 이렇게 잘해주면은 뭐 어떻게 얘기할 필요가 없죠.
예. 그렇죠. 허웅 시간을 다 씁니다. 리처드슨도 빠져나오고요. Shot clock 이제 칠 초 한 자릿수입니다. 앤선 리처드슨 송창무 앞에서 던집니다.
쏘겠죠. 저러다 쏩니다.
높은 포물선 완성됩니다.
이게 선수가 이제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저 선수가 어떻게 하다가 뭘 하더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저게 지금 우리가 보는 데서 분명히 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뭐 송창무 선수 예측을 못했다는 얘기죠.
예. 송창무 들어가지 않았고요. 가르시아의 follow 덩크도 실패. 다시 한번 원주동부에게 공이 갑니다. 팔십육 대 육십팔. 리처드슨 시간 보냅니다. 허웅이 걸어주죠. 허웅에게 내줍니다. 가로채기 시도. 한정원에게. 한정원 먼 거리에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가르시아. 이호연에게 주고 들어갑니다. 안쪽 송창무, 외곽 가르시아에게.
저 선수 일대일 할 겁니다 아마.
가르시아 돌아섰습니다. 돌려놓나요? Tip-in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잡아낸 원주동부입니다. 이제 오늘 경기는 일 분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원주동부의 정규리그 이 위가 확실해졌습니다. 팔십육 대 육십팔. 리처드슨
<laughs> 시간을 보내고 있죠.
시간 보내면서 던져요. 정확하네요. 앤선 리처드슨.
아, 마지막 이 시간은 리차드 선수가 득점을 해주고 있고, 참 올 시즌 에, 서울 삼성도 어려운 상황에서 임동섭 선수도 부상이었고 부상 선수들이 굉장히 많았었잖아요.
많았습니다.
예,
악재가 굉장히 많았던 한 시즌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원주동부의 선수 교체 준비를 해주고 있고, 이제 이상민 감독의 첫 시즌은 굉장히 어렵게 끝났습니다. 원주동부는 계속 플레이오프에서 농구를 하겠지만 오늘 경기가 마지막에 된 서울 삼성 선수들이 될 텐데.
뭐 서울 삼성의 이제 과제는 있습니다. 서울 삼성의 과제는 이제 금년 시즌이 끝나고 내년 시즌을 어떻게 어, 접할 건가 제일 중요한 과제인데 말이죠.
예, 네,
그럼 얼만큼 리빌딩을 해야 될지, 또 에프에이 선수를 얼마나 받아들여야 될지 그것부터 생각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음. 한정훈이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결국 원주동부에서 잡으면서 오늘 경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최종 스코어 팔십팔 대 칠십, 원주동부가 정규 시즌 리그 이 위 자리를 지켜냅니다.